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이호중입니다. 오늘은 노원구 대동아파트 경매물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본건은 2024 타경 119026입니다. 노원구 월계동 925번지 102동 102호예요. 감정가는 6억 100만원입니다. 건물의 전용 면적은 84.8제곱미터 25.6평입니다. 대지권은 35제곱미터입니다. 1회차는 5월 13일 6억 100만원에 진행을 하고요. 2회차는 6월 10일 4억 8,080만원에 진행을 하는데 이때 낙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동아파트는 총 3개 동 258세대입니다. 최고층은 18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1997년 9월 30일입니다. 건설사는 대동건설입니다. 본건 102호는 거실에서 보았을 때 남향입니다. 임차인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현황조사서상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없습니다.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102동 저층 북서향이 6억 7천만원, 102동 4층 남향이 7억 원, 103동 5층 남향이 7억 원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올해 3월에 7층이 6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2025년 4월 30일 가격 시점 현재 동일 평형 기준으로 평균 시세는 6억 2천만 원이고요. 매도 호가는 6억 7천만 원에서 7억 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예상 낙찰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인 제가 분석했을 때 소극적 입찰가는 5억 1천만 원이고요. 적극적인 입찰가는 5억 4천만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등기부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국민은행 2012년 3월 9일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입니다. 이후에 설정된 근저당권과 가압류, 임의경매는 모두 말소됩니다. 이상으로 노원구 대동아파트 경매물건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